아!
<laughs>
나한테 왜 그래?
오! 살았어.
당겨줘요, 당겨줘.
당겨줘요. 우리 같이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브라켄에 죽은 거 어떻게 봐?
뭐, 양심에 맡기는 거죠. 아, 코일헤드 벌써 나왔네?
안 돼.
코일헤드 벌써 나왔어요.
아! 오, 발소리 어디서 들리는 거야, 발소리?
여기 앞에, 제 앞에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! 여기 있네?
어, 거기, 거기.
아. 난 딴 데 갈래.
아, 우리 양손 모드 없지?
네, 없어요.
없어요, 우리 이제. 브라켄 한번 끼워볼게요. 나 줘요. 아, 브라켄 아니고 코일헤드. 저도요.
그러면은 저 여기 위에 보고 있을게요.
어!
여기로 왔는데?
까꿍.
어디 갔어?
어, 됐어. 이제 끝났다.
그 밑으로 갔어요. 예, 근데 머리 박고 죽었어요.
<laughs> 안 죽었잖아. <laughs>
어디, 없는데?
저기, 2층, 저쪽, 저쪽, 저쪽.
아, 우리 저쪽으로 갔어요?
어. 그 계단 밑에 있어요, 계단 밑에.
여기서, 아, 여기서 죽었구나. 왜 일로 안 와?
와, 휴지 개빡쳐.
네? 뭐가 개빡쳐요?
휴지.
아, 병정이 있어요, 병정.
잡아줘, 잡아줘, 제토니 형. 제토도 가둬야 되는데?
병정 어디 있는 거야?
여긴 것 같은데요? 벌써 리방각인데? 아, 나 훈제님한테 대박 그 정보를 들었는데 광산이 안 나오는 모드가 있나봐요.
아, 진짜요?
제가 병정 2마리야.
아! 나 탈출해야 될 각이 보이는데?
아이고!
아!
<laughs>
나한테 왜 그래?
오! 살았어.
그거 한 분 저 불렀거든요? 아, 가서
오, 아, 그러면.
아, 그럼?
죽으러 가봄.
다 가네.
까짓 거 뒤지면 그만 아닌가?
<laughs> 오! 오, 아이고!
세제.
<laughs>
유튜브에 훈제님 영상 많이 보거든요?
네.
응.
그분이 막 꿀팁 이런 거 많이 알려줘서.
음.
근데 여기 오기 전에 잠깐 공방하려고 왔는데 훈제님이 들어왔어, 공방에.
오!
우와!
대박 신기. 그 아터피스 정문, 예.
유튜브,
그, 아니, 함선에서, 아니요, 아니요.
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? <laughs>
모르죠? 그냥 영상 없이 그냥 재미로 오신 것 같던데, 그거는.
오, 오.
영상 촬영하기 아니고.
대박.
너무 신기했어.
훈제님한테 우리 유튜브 좀 홍보 좀 해달라.
맞아, 홍보하시지 그랬어요.
<laughs>
나중에 합방하자 하시지.
아, 뭐야. 나 그런 거 못해. <laughs> 나 파워 I란 말이야.
<laughs>
진짜 웃겨.
<laughs> 나 파워 I란 말이야.
어?
아, 대박 신기했어.
저희도 이제 신생 유튜버들인데,
알려주세요.
한번 초대하겠습니다. 이랬어야죠.
아, 내
<laughs>
개 못하는,
친추도 하고 싶었는데.
네.
친추도 못했다고 소심해서.
<laughs>
아, 친추하셨어야죠.
그러니까요. 아쉽네.